저는 현재 전자디스플레이 과목 수업을 듣고 있는데 PPT로만 공부하다 보니 모르는 부분이 자주 생겼습니다. 그래서 챗지피티를 통해 많은 도움을 받았는데요. 제가 경험했던 내용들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챗지피티한테 이 방에서 무엇을 할 것인지 미리 알려주는 편이에요. 내가 무엇을 할 것인지 알려주면 훨씬 정확도가 높은 답변을 제시해줍니다. 모르는 단어들을 질문하면 원하는 방향의 대답을 해줍니다. 전공 공부를 하다 보면 영어 원서를 기반으로 하고 있어 어려운 단어들이 많이 등장하곤 합니다. 웹서핑을 통해서 검색하면 전공에서 다루는 방향의 뜻이 아니라 다른 뜻을 알려줘서 곤란했던 경험들이 많은데요. 챗지피티에게 물어보면 전공과 관련된 내용의 뜻을 설명해줍니다. 저는 일일이 번역해달라고 하기 번거로워서 앞으로 영어로 하는 모든 질문은 한글로 해석해서 설명해달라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 영어로 작성한 내용을 한글로 바로 답해줍니다. 이해가 되지 않을 때는 더 자세한 내용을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내용이 부실하거나 정확하지 않다고 생각이 들면 확실해? 라고 다시 질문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챗지피티가 자신의 대답을 다시 한번 검토하고 틀린 점을 고쳐서 알려주거든요. 다음은 제가 암기 과목 공부할 때 유용하게 사용했던 방법입니다. 자원개발공학 과목을 들으면서 외워야 할 광물 이름들이 많았는데요. 정말 정말 외워지지 않아서 어떻게 하면 쉽게 외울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챗지피티한테 광물들을 외우기 쉽게 단어로 만들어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엉뚱한 단어를 만들긴 했지만 암기하는 데 매우 도움이 되었습니다. 친구들한테도 알려주니 재밌어 하면서 쉽게 외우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이산화탄소 포집 및 저장 과목을 공부할 때 사용했던 경험인데요. 제가 화학 쪽이 약해서 이 과목을 하면서 정말 애를 많이 먹었습니다. 특히 단위를 맞춰야 하는 화공계산 쪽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어요. 챗지피티에게 단위 변환을 요청하면 어떤 값을 곱해야 하고 왜 곱해야 하는지 직접 확인하면서 공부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시험 직전에 PPT 한 페이지 자체가 도저히 이해가 안 가서 방법을 찾던 중 ChatGPT 플러스를 이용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플러스는 일반 버전과 다르게 사진을 첨부할 수 있어서 매우 간편했고 훨씬 정확한 결과값을 보여주었습니다. 실제로 사진을 첨부하니 직접 내용을 파악하고 연소 과정과 이유들을 세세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덕분에 높은 수준으로 공부할 수 있었고 실제로 시험에 나와 좋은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이번에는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영어 공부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영어 계획표를 작성해 볼 거예요. 그 전에 챗지피티에게 역할을 부여하고 나의 상황과 원하는 내용을 요구하는 프롬프트를 작성해 줍니다. 구체적으로 쓸수록 더 좋은 답변을 얻을 수 있겠죠?
일주일치 분량으로 계획을 물어봤더니 아침, 오후, 저녁으로 계획표를 짜줬습니다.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요청해 보도록 할게요. 월요일 아침에 공부해볼 영어 단어를 물어봤습니다. 뜻도 같이 물어보면 더 공부하기 편하겠죠? 여기서 응용력을 높여 단어를 이용하여 예문을 만들어 달라고 요청해 봤습니다. 이번에는 월요일 오후에 해볼 영어 기사를 추천해 달라고 해볼게요. 구체적으로 요청하기 위해 대학생 수준이라고 알려줬습니다. 그러면 유명한 영어 기사 사이트 몇 가지를 추천해줍니다. 마지막으로 계획표에 나와 있는 영어 드라마도 추천해달라고 해볼게요. 이렇게 챗GPT를 이용해 간단한 영어 공부 계획표를 만들어서 공부를 진행하니 한결 수월해진 것 같네요. 다음은 컴활 자격증 준비를 하면서 챗GPT를 활용했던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할 화면을 이용하면 편하게 진행할 수 있는데요. 오른쪽에 컴퓨터 활용 능력 문제를 놓고 왼쪽에 챗GPT를 켜놓습니다. 그리고 ChatGPT 공간을 엑셀 방으로 바꾸어줍니다. 여기까지만 하면 컴활 공부 준비 끝! 간단하죠? 이제 그럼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먼저 내가 채워야 하는 부분에 대해 챗GPT에게 설명해줍니다. 구할 것을 설명 후에 범위를 말해주기. 그러면 바로 엑셀에 적용시킬 수 있는 함수를 만들어줍니다. 만들어진 함수를 복사 후 붙여넣기. 동일한 범위 내에서 매출의 평균을 구하는 문제이므로 이전 문제와 같은 형식으로 질문하면 됩니다. 역시 복사 후 붙여넣기, 그리고 드래그로 마무리. 이번 문제는 살짝 복잡해 보이네요. 근데 이런 문제도 GPT가 쉽게 풀어준답니다. 마찬가지로 복사 후 붙여넣기, 그리고 드래그. 이렇게 챗GPT를 이용하여 엑셀 공부를 해보았는데요. 저는 주로 직접 문제를 풀어보고 정답을 맞춰보거나 모르는 부분이 생겼을 때 챗GPT를 이용하곤 했습니다. 지금까지 ChatGPT 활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영상이 많은 학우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